오늘은 감바스.
음흠.
필요한 재료는 냉동 칵테일 새우, 가지, 양송이, 파프리카, 마늘, 그다음에 매운 고추, 베트남 고추나 어떤 걸 써도 되고, 원래는 방울토마토가 있으면 좋은데 없으니까 색깔 때문에 파프리카를 했고, 가급적 딱딱한 야채보다는 브로콜리나 아니면 양파 같은 부드러운 야채를 넣을 것을 추천드립니다.
음. 음.
마늘은 씻어서 꼭지를 닦고 키친타올로 말려둔 거고, 마늘은 자기 취향껏 생각보다 많이 넣는 것이 좋습니다. 아, 양념은 올리브오일, 소금, 후추, 파슬리가루. 마늘을 먼저 익혀줘야 되기 때문에 마늘에 올리브유를 적당히. 자기는 올리브유가 좋다, 많이 넣어도 되지만 들어갈 재료 양을 감안해서 마늘이 잠길 정도만 해도 돼요.
근데 특이하다. 뚝배기에.
어, 그릇이 일단 없기 때문이기도 하고, 독이나 어디 대도 되지만 가급적 이 정도 사이즈가 좋아요. 일단 마늘을 먼저 익혀줄 거예요. 왜냐면 마늘은 새우랑 같이 야채랑 들어가게 되면 안 익기 때문에. 일단 간은 새우에다가만 하기 때문에 새우를 등을 따줍니다. 새우는 둘이 먹기에 좀 많은 양이긴 하지만 자기 취향껏 넣으시면 돼요.
등을 딸 땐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거란족의 등을 따야지.
갑자기?
냉동 칵테일 새우는 해동을 한 다음에 꼬리 쪽에 있는 껍질은 깠어요. 일부러. 안 까고 해도 되지만 튈 염려도 있고 먹을 때 껍질 까는 게 귀찮아서. 새우 등을 까주면 새우도 빨리 익을 뿐만 아니라 얘가 익었을 때 벌어지면서 좀 풍성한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마늘은 불을 강불 올려놨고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줄일 거예요. 왜냐면 마늘은 색깔이 살짝 갈색으로 나면은 익은 거니까. 너무 오래 익히면 마늘이 형체가 부서지기 때문에 일단 새우를 손질해 놓고 껍질을 까야 되는 가지.
어, 가지를 싫어하는 사람은 안 넣어도 되지만 감바스에 들어가면 어, 가지가 오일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저는 감바스에 가지를 넣는 사람은 오빠밖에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어, 어, 오징어를 넣는 사람도 있고,
응.
그다음에 뭐 피망이나 이런 걸 넣는 사람도 있고 있지만 자기 취향껏 집어넣으면 되는데 같이 익혀야 되기 때문에 마늘 먼저 익히고, 딱딱한 거보다는 기름하고 잘 어울려. 아이고, 떨어졌다. 상관없어요. 가지는 한 개를 다 쓰기에는 양이 많기 때문에 반 개 정도만.
껍질을 벗긴 이유는 뭐예요?
껍질이 식감이 별로 안 좋아서. 크기는 큼직하게. 양송이는 좀 사이즈가 작으면 반만. 꼭지는 따뒀습니다. 꼭지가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빵에다가 올려 먹어야 되기 때문에 새우도 새우지만 야채가 많이 들어가는 게 좋아요. 방울토마토를 넣을 때는 꼭지만 따고 그냥 넣으시면 되고, 없기 때문에 우리는 식감 때문에 파프리카. 지금 뒤에서 끓고 있어요. 기름이. 끓는 소리가 나게 되면 불을 중불로 끄고 썰어놓은 야채들은 한쪽으로 몰아둡니다. 페페로치노. 매운 게 좋다 그러면 더 넣어도 됩니다. 다져 넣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 사람 입맛에는 조금 느끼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운 게 들어가야 돼요. 없으면 청양고추 잘게 다져서 집어넣어도 돼요. 간은 새우에다만 해주기 때문에 새우를 펼쳐놓습니다. 소금 충분하게 해주시면 돼요. 오일이 들어가고 야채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먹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소금을 적당히만 해주세요. 하다가 중간에 나중에 소금을 넣어도 됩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마늘이 중불로 해놓고 나서 살짝 갈색이 돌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딱딱한 야채들, 어, 아까 썰어놓은 야채들 전부 다 같이 넣어줍니다. 새우 넣어주고 약간 후추. 파슬리 가루는 맨 마지막에 쓸 거예요. 그리고 끓이면서 중간에 한번 맛을 보고 나는 짠맛이 부족하다 그러면 소금을 더 넣으면 돼요. 한번 섞어주고 오일이 부족하다 싶으면 오일을 좀 더 추가해도 됩니다. 양 조절에 또 실패했기 때문에 오일을 너무 많이 집어넣으면 오일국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잘라놓은 페페론치노를 넣어줍니다. 야채하고 새우가 색이 변하도록. 가지는 이렇게 익으면서 기름을 흡수하기 때문에 나중에 먹을 때 평이하고 식감이 아주 부드러워져요. 불은 중불로 변경을 시켜놓고 익어가는지 중간중간 체크를 하고 빵을 준비를 합니다. 바게트, 호밀빵, 식사빵 종류는 다 돼요. 어, 안 자른 걸 산 이유는 자른 빵은 너무 길게 나오기 때문에 한 번에 재료를 올려 먹기에는 좀, 그래서 일부러 안 자른 걸 샀고, 빵을 얇게 썰어줍니다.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네. 중간중간 한 번씩 뒤적뒤적 해주고 새우가 익은 상태를 확인을 합니다. 한 팔십 퍼센트 완성이 됐어요. 그 사이에 팬을 준비하고 처음에 팬을 달궈준 다음에 아까 썰어놓은 팬을, 빵을 살짝 구워줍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불을 낮춰주시고, 너무 노랗게 안 해도 돼요. 겉에가 살짝 바삭할 정도면 충분합니다. 마늘 오일하고 새우 냄새가 진하게 올라오고 있고 빵이 구워질 정도가 되면은 다 될 수 있겠네요.
뚝배기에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뚝배기가 굉장히 오랫동안 끓기 때문에 음, 지금 불을 꺼도 빵이 구워지는 동안까지 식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마늘도 충분히 익을 거고, 빵을 한번 뒤집어 줍니다. 구워진 빵 위에 마늘 으깨질 정도로 잘 익었고요. 새우나 자기가 원하는 재료 양송이 완료.